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구과학 1 19차 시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험이 끝나고 나서 이후 수업이 되겠는데요. 이제 벌써 3단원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자, 교과서 보시게 되면 교과서의 질문. 자, 우리는 TV나 휴대전화, 기상청의 누리집에서 내일의 날씨를 미리 알 수 있습니다. 어느 날 기상 전문 기자가 우리나라 전역에 비가 내릴 것이라고 예보를 하였는데요. 자, 그러면 이날 우리나라의 주변의 기압은 어떻게 되었을지, 어떻게 다를지를 갖다가 이제 알아보는 그런 질문이 되겠습니다. 그럼 대략적으로 우리가 비가 내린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면 주변에 비해서 우리나라 지역의 기압은 낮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들어가서 본 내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기단, 교과서에는 없는 내용인데 여러분들이 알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서 담았는데요. 자, 기단이 무엇인가, 기단이라는 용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단은 성질이 비슷한 공기 덩어리를 기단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기본적으로 성질하면 이제 가장 기본이 되는 기온과 습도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기단은 어떻게 성질을 갖게 되냐면, 이 기단이 만들어지는 그 지역, 거의 이제 발원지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발원지의 환경에 따라 기단의 성질이 결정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이 기단이라는 게 이제 그 내륙, 육지 지역, 내륙에서 만들어지는 이제 공기 덩어리들은 아무래도 이제 바다에 비해서 증발량이 좀 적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건조한 공기가 되고요. 반대로 해양에서 이제 만들어진 기단 같은 경우는 이제 습도가 좀 높겠죠. 다음에 고위도에서 만들어지는 기단은 기온이 좀 낮을 것이고, 저위도에서 만들어진 기단은 기온이 보다 높을 것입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성질이 되는데요. 우리나라 주변에서 이제 우리나라에 영향을 미치는 기단은 5가지가 나와 있는데요. 뭐 때에 따라서는 이 적도 기단이 빠지기도 하는데 뭐 알아둬서 나쁠 게 없으니까 5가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우리나라 주변에 이제 북서쪽에 위치하는 시베리아 기단, 다음에 우리나라의 남동쪽에 북태평양 기단, 다음에 우리나라 북동쪽에 오호츠크의 기단, 그 다음에 우리나라 이제 남서쪽에 위치하는 양쯔강 기단, 다음에 우리나라 이제 남쪽으로 아래로 이제 적도 기단, 이렇게 5가지가 있는데요. 시베리아 기단은 먼저 고위도이기 때문에 한랭하고요. 그 다음에 내륙, 육지에서 만들어지기 때문에 건조합니다. 우리나라에 영향 미치는 계절은 주로 겨울철. 이제 한파 막 이런 것들이 왔을 때 보게 되면 아마 이제 일기예보나 이렇게 들어보시면 시베리아 기단의 뭐 확장, 뭐 이렇게 강하여 뭐 이런 표현이 들어가게 되는데요. 그때는 이제 우리나라에 시베리아 기단이 영향을 많이 미치고 있을 때, 그래서 그때 이제 북서풍이 많이 불겠죠. 그 다음에 기온이 많이 떨어지고요. 두 번째로 북태평양 기단은 우리나라 남동쪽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남쪽 저위도이기 때문에 고온, 기온이 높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해양에서 만들어지기 때문에 다습합니다. 습도가 높습니다. 우리나라에 이제 주로 영향을 많이 미칠 때는 여름철이고요. 날씨의 특징을 보게 되면 이제 무더위, 다음에 장마랑도 관련이 있고, 다음에 소나기, 이렇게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다음에 세 번째로 오호츠크의 기단은 고위도에 위치하기 때문에 한랭하고요. 바다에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제 다습합니다. 수증기 많이 포함하고 있고요. 발달 계절, 우리나라에 영향을 미치는 계절은 초여름, 주로 이제 장마 때, 요즘이 이제 장마 시기가 되잖아요. 그때는 이제 오호츠크의 기단에 이제 확장을 하면서 영향을 미치게 되면 우리나라 이제 장마 기간이 다가오게 되는 거죠. 네 번째로 양쯔강 기단이 있는데, 양쯔강 기단은 우리나라 남서쪽에 위치하고요. 육지이기 때문에 이제 건조하고요. 그 다음에 저위도 지역이기 때문에 이제 따뜻합니다. 발달 계절을 보게 되면 우리나라에 영향을 많이 미칠 때는 봄과 가을이 되고요. 봄과 가을엔 날씨 변화가 좀 심하잖아요. 그래서 심한 날씨 변화와 다음에 황사와도 관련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적도 기단은 고온다습하고요. 우선 이제 우리나라 남쪽 이제 바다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고온다습하고요. 다음에 여름과 이제 초가을까지, 우리 가을까지도 초가을까지 좀 덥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때까지 영향을 미친다 볼 수 있고요. 날씨의 특징을 보게 되면 이제 태풍과 호우 이런 것들이 관련이 있습니다. 태풍 같은 경우는 이제 저위도 지역에서 만들어서 나오니까. 이 기단이 발원지의 성질을 갖다가 발원지의 특징에 따라 성질이 결정이 되지만 그 성질이 그대로 유지되는 건 아니고요. 변화한다는 거죠. 그래서 기단이 발원지로부터 이동을 하게 되면 성질이 다른 지면이나 수면을 만나게 되면서 열과 수증기를 교환하면서 성질이 변화하겠죠. 예를 들어서 수증기를 갖다 이제 얻으면 이제 습하게 변할 것이고, 수증기를 내보내면 이제 강수 현상이 있게 되면은 이제 뭐 건조해야 하게 변하겠죠. 그래서 그걸 설명하는데요. 우리나라 주변에서 이제 자주 일어나는 한랭한 기단이 따뜻한 지역으로 이동할 때, 한랭한 기단이 따뜻한 지역으로 가게 되면 이제 이 밑으로부터 열을 받겠죠. 그래서 하층이 가열이 되면 기층이 불안정해진다. 상승을 하겠죠. 그러면서 적란운이 발달하게 되고 이제 수직적으로 발달한 구름이 만들어지게 되고 강한 상승에 의해서 소나기가 내리게 되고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겨울철엔 시베리아 기단이 황해를 건너온 경우에 이와 비슷하죠. 그러면서 이제 폭설이, 이 서해안 지역에 폭설이 내린 경우가 있죠. 1월달 이런 때.
다음에 온난한 기단이 찬 지역으로 이동을 하게 될 때, 이때는 이제 공기, 기단의 하층이 냉각이 되면서 기층이 안정해지면서 이제 비가 오거나 그러진 않죠. 안개나 층운이 발생하게 된다. 이제 수평적으로 발달한 층운이 발달하게 된다. 그래서 여름철에 북태평양 기단이 북상하는 경우에는 이제 특히 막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여름철에 아침에 안개가 막 끼는 그런 때가 있을 거예요. 그럼 그때는 이제 언제냐면 북태평양 기단이 북상을 하게 되면 이제 수증기를 많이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일교차가 이제 크게 나타나면서 안개가 발생을 하는 그런 경우가 생깁니다. 자, 다음에 전선이 있는데, 전선은 자, 성질이 다른 두 기단의 경계면을 전선면이라고 하고요. 그 전선면이 지표면과 만나는 선을 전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전선은 네 가지가 있는데요. 한랭전선, 온난, 정체, 폐색이 있는데요. 한랭전선은 이렇게 파란색, 뾰족한 파란색으로 표시를 해준 거고요. 온난은 빨간색의 둥글게, 그 다음에 정체랑 폐색은 둘 다 사용을 하는데 정체는 서로 반대 방향을 보고 있고요. 폐색은 서로 같은 방향을 바라보게 될 때 이렇게 표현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제 중요한 한랭전선도 보겠습니다. 한랭전선이 어떻게 해서 만들어지는지를 꼭 알아야 되는데요. 먼저 찬 공기나 따뜻한 공기를 갖다 밀어 올리는 거죠. 밀면 이제 찬 공기와 따뜻한 공기 중에 밀도는 찬 공기가 더 크기 때문에 찬 공기가 따뜻한 공기의 밑을 파고 들어가죠. 그렇게 되면 이 따뜻한 공기는 들어 올려지겠죠. 들어 올려지면서 이제 기온이 하강을 하죠. 공기가 위로 올라가면. 그러면서 이제 구름이 발달하는데 구름이 이렇게 수직적, 연직적으로 발달하게 되는 이제 적운형 구름이 나타나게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될 건 뭐냐면 전선면의 기울기, 전선면의 기울기는 이걸 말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뭐 급한, 빠름 이렇게 나오는데요. 요거는 상대적인 거라는 거 꼭 기억을 해주세요. 뭐랑? 요 한랭에 이제 대해서 이제 뭐 비교할 수 있는 온난이 있겠죠. 전선면의 기울기는 급하다. 뭐에 비해서? 온난에 비해서 급하다. 이동속도는 빠르다. 뭐보다 빠르다? 온난보다 빠르다. 꼭 기억을 해주세요. 다음에 구름의 형태는 적운형 구름, 이제 들어 올려지면서 수직적으로 발달한 구름이 만들어지고요. 강수구역은 전선 후면의 좁은, 뭐냐면요, 여기가 전선이 연결이 되겠죠. 근데 구름 있는 지역은 이 전선의 요 뒷면이 될 것이고.
그래서 전선 후면의 좁은 범위에서 비가 내리는데 주로 소나기가 잘 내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것들 이제 수능 이런 데 계속 나왔던 것들인데요. 전선 통과 후의 변화를 이제 보는 거죠. 기온이 하강하게 되고 기압은 상승하게 되고, 통과 전에는 남서풍이 우세했던 지역인데 이 한랭전선 통과하고 나면 북서풍으로 풍향이 바뀐다는 거 꼭 기억해 둬야 됩니다. 이거 매년 수능에서도 이 부분이 계속 나왔던 거라서 여러분도 꼭 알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로 온난전선이 있는데요. 온난전선은 마찬가지로 찬 공기와 따뜻한 공기가 만나게 되는데, 아까 첫 번째 한랭은 찬 공기가 따뜻한 공기를 파고들어서 들어 올린다고 그랬죠. 저기선 따뜻한 공기가 찬 공기 위를 타고 올라가는 형태. 그래서 이게 전선이 되겠죠. 전선면의 기울기는 완만하다. 다음에 이동속도는 느리다. 요건 다 상대적인 거예요. 전선면의 기울기는 뭐에 비해서? 한랭전선에 비해서 완만하다. 이동속도는 느리다. 뭐에 비해서? 한랭전선에 비해서 느리다. 자, 구름의 형태는 아까 한랭은 적운형이었죠. 여기선 수평으로 발달한 층운형 구름이 발달하게 되고요. 강수구역은 아까 전면, 한랭에선 전선 후면의 좁은 범위였죠. 반대죠. 전선 전면의 넓은 범위. 마찬가지로 전선이 이렇게 그려지겠죠. 여기가 닿았으니까 지표와 전선면이 만났으니까 이게 전선이 되겠죠. 전선이 이렇게 그려질 텐데 전선의 전면의 넓은 범위에서 이제 아까 소나기였죠. 넓은 범위 이제 적은 약한 비가 내리겠죠. 이슬비 이런 것들이 내린다. 통과 후의 변화는 기온은 상승하고 기압은 하강하고 풍향은 온난이 통과하기 전에는 남동풍이 불고 있었는데 통과 후에는 남서풍이 분다는 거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이제 온난과 한랭이 가장 중요하고요. 이제 정체전선인데, 정체전선은 세력이 비슷한 두 기단에 의해 전선이 한 곳에 머무르는 경우, 그때 정체전선이 되었다 하고요. 우리나라는 대표적으로 장마전선이 있겠죠. 장마전선이 이 대표적인 정체전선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 폐색전선인데, 폐색전선은 아까 온난과 한랭 중에 누가 더 빠르다고 그랬죠? 누가 더 빠르냐면 한랭이 더 빠르죠. 그렇기 때문에 한랭이 온난을 따라잡는 거예요. 이게 이제 나중에 뒤에서 온대저기압 할 때 다시 이야기를 하겠지만, 온대저기압에서 한랭이 뒤에 있고 온난이 앞에 있거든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 점점 한랭이 온난을 따라잡는 거죠. 그러면 폐색전선이 만들어지게 되는데, 이 폐색전선도 크게 두 가지, 온난형 폐색전선과 한랭형 폐색전선으로 구분할 수 있다. 사실 구분하면 되게 쉬워요. 뭐냐면 우리 온난은 경계면이, 전선면이 기울기가 완만하다 그랬죠.
다음에 한랭은 급하다 그랬죠. 자, 요 밑을 보는 거예요. 전선면이 만들어지는데 경사가 이게 완만하고 급하죠. 아까 완만한 게 온난이었죠. 급한 게 한랭이었죠. 이렇게 기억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강의 마치면서 매우 중요한 내용에서 다시 한번 여러분께 질문 올릴게요. 한랭전선과 온난전선이 통과 후에 나타나는 기온과 기압, 풍향의 변화를 각각 이렇게 나누어서 리로스쿨에 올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강의를 마치겠습니다.